아시 정상으로. having learned that travel r to Jotunheim, w 저배 아저씨, 오, 씻고 오셨어요. 자, 다시 탑으로 갑시다. 탑으로. 음, 아직 아니야 아직. 여기로 들어가면 될것같데 어, 왔어. 우리가 왔다. No. I may have 어 But now 하. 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왔던 길이에요. 왔던 길인데. w h 리 t 위쪽에 t g i 을 보면서 가면 돼요. Excited to finally see the land of the giants. But also sad the journey's almost over. Oh, what if we get to Jodenheim and there aren't any giants there either? Makes little difference to us. Fulfilling your mother's wish is what is important. Ah! Well, don't go anywhere. Be with you in two shakes. Father, can I tell him? No. Tell me what? Did you put this wheel in your mouth? Oh, God. I, I'll vomit. I, I'm not kidding. I'll throw up on it. They're They're a They're not. They're not. Oh. Oh. i can tell you a thing or two about family matters oh. Oh. let me guess your brother isn't as talented as you and his work is junk uh, yeah. right, right. Right. your point it's all you ever talk about over and what? over what? do something about it or shut up it. 왜 이렇게 세졌어, 아들 캐릭터가? 오, 저러면 안 되는데. 거만해졌습니다, 아들. 크레토스도 약간 놀랐지? 저왜 저러지? 탈선하고 있는데. 야너왜 그래? 어? 아들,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니? 이 조그만 녀석이 이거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그런 거 같아요. 그 뒤로 약간 행동이 저렇게 됐는데, 자 무기 수리 좀 하고. 오늘 혼돈의, 혼돈의 블레이드를 강화할 수 있거든요. 아리리활 활도 화화할있있어월드이월해와 월드와 월나와 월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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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그렇지 어디서 구하는 거지? 잠풀 저 뭐야 그것도 아니고 게임 뭐야 아 다크 소울 시도 아니고 찌찌는 오래 전에 가렸습니다. 어제제 제 발소리구나. 어 스킬 스킬 넣어야 돼요. 분노 L2 L1 L2 L1 R2 오야 오호 이 녀석이거 큰한 박자입니다 이 약간 거만해져서 큰일이네요. 편인... 자, 정상으로 올라가자. 정상으로 방향은 어... 이거 고장 난것 같고, 리프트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될것 같아. 여기 같은데, 오케이... 제작진 보고 있나요? Aren't you sick of hearing about him and his brother? Of course. But it serves nothing to make an enemy of him. He should know the truth, even if it hurts. It was needless and unkind. Truth is more important than kindness. your mother she never thinks so. Oh, you want to this the again for you? Oh, you don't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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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닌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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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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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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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감 나올 것 같은데 패딩이다. 자, 이거... 어... 아들... 아들... 장이야. 그... 아들이 좀 참아라고 있긴 한데 괜찮아요 이 정도는. Why no. Why not? We're almost there. You know I can handle it. Can you? After the way you spoke of her, I question e d that. What? That she wasn't a god? She was better than a god. 어 정상이 꽤나 멀다. 우리가 왔던 게이긴 했는데. Fine. Carry her yourself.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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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했대요. 먼지 같은 일이야 약간 저에뭐 있으니까 저렇게 잠가놨겠지아들이 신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목소리> 자, 어떻게 저러 가야 될지 모르겠네. 갑시다 일단 패스 저 옆에 하나 안먹는게 찝찝하긴 한데 큰 지장은 없을거에요 원래 일로 올라오면 되는데 리프트 타고 자, 저 꼭대기죠 어 뭐야 어허 야, 아들, 이러고 너가 잡아줘야 돼. 그렇지, 잘한다. 또 있니? 야, 그나저나, 이거 뭐야? 그전에 먹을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 먹을 수 있게 됐죠 올라가다가 또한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그래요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는 것처럼 그전에는 저걸 어, 열 수가 없었어요 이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 무기가 저 덤불을 없앨 수 있거든요 역시 불안하다 했다. 자, 항상 정면이 막히면 사이드 길인데 아, 그냥 접면 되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이거 뒤에 있는 어. 뭐냐? 아니, 아 The 아들, 충이 좀해 봐. 근데 이게 속성이 있어갖고 도끼는 얼음 이 검은 쌍칼은 불 속성별로 몬스터를 공격할 수 있거든요 속성 공격이 가능해서 얼음 몬스터 나오면 도끼가 진짜 무슬 먹어요 그때는 불로 쓰고 불 몬스터가 나오면 또 얼음이 잘 먹힙니다 정상까지 아주 멀다. 다 왔던 데들인데 다시 와도 음산하니 거시기하죠? 자, 보스? 보스인가요? 저 무기가 신급이야 이 만신창이가 됐네. Look, 어, he did more than that. Move it. w e 아, 들 너무 거만해졌어 큰일 났어. 얼굴 인상도 약간 변한 것 같고. 변해 버렸니? He was beaten. Not worth killing. 아, no. 어, 봐봐, 아들 말안 들어. God. 봐봐, 신이라면서 really 잘못된 길을 가고 있어요. 왜 저래? against my wishes you lost control Haven't you been teaching me to kill? I've been teaching you to survive. We are God's boy. That makes us a target. From now until the end of days you are marked. Kennedy you to kill yes Never has an indulgence. 말좀 들어라. 얘왜 그러냐 진짜. 그식한애였잖아 the h you know? you know? 어 덤벼 이제. Tone, 너 아버지한테 진짜 이게 혼좀 나겠다. 저럴 때 사실 가슴이 아파요. 아빠 입장에서는 한없이순하기만했던 아들이 이렇게 덤비면 되게 가슴이 아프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자, 우리가 왔던 길이에요, 다. 아, 그런다고 이게 체벌은 결코 나쁜 것이기 때문에 손대면 안 돼요, 또. 자. 어, 그건 아니고요 애들을. 날에 학원 학원에서 애들을 좀 가르칠 때 그랬어요. 한없이 착한 애들이 저렇게 막 덤비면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오히려 말을 안 듣는 애들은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아, 너무 깊이였다 자 요거 이리려면 갖고가야죠 전직? 왠 전직이야? 아, 전직이 아니라 새로운 무기를 얻었어요 새로운 무기를 얻었습니다 고스트라이더 그런 포스가 나죠? 뭐요? 이제서야 약간 신급 그런 포스를 내뿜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엉덩이 찰랑찰랑. 자가자. 뭐야? 여기, 어, 이게 뭐야? 이 사이드 헐뒤쪽 길은 안아 보지 않았 나? 아, 와봤 나? 아, 이거 왔었 죠? 아, 이거 하여튼 이거 사이드 병 큰일 났 어. 90m 남았다. 오잘 올라갑니다. 암벽 등반가요 거의? y 이런 거는 이제 도끼를 쓰는 게나지오 잡아버렸네 아들이 그냥. 어 저쪽에도 저기 저쪽. 뭐잘피가 많이 달려. 내려놨고, 내려놔 이제. 딸고 넣고, 올라가 다시. 나중에 올라올 때를 대비해서 딸고 넣는 거예요. 여 기도 떨궈져 있나? 안 떨궈져 있죠? 여기 내려가 겠는데 아이템 인데 1500 원. 올라가자 올라가는게 아니라 문을 열었구나 아 저기 고스트라이더가 있다 어차피 부딪힐 적은 빠르게 부딪히는게 나아요 빠르게 분위시긴 않습니다. 허허허죠 아들 계허 덤비고있고 이허중에열허허 왜그러냐 도대체 저기 뭐가 보이는데? 보이지 않았던 아이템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아도치를 그냥 아저씨 너무 심하게 해서 이제는 뭐 아빠도 이겨먹으려고 하지, 부서져버렸네! 어, 덤벼 자꾸. 벌써 까먹었어요, 아빠. 아, 벌써 까먹은 거야, 아빠. 야, 이 이거... 아버지 권위가 무너지고 있어 이거. 이쪽 길로 안 내는데? 자, 이거, 열어야돼. 이거. 이거, 이거. 열수 있을까? 오이이 열렸고. 너 아빠가 아직 어떤 존재인지 모르는구나? 자, 정상으로 이올이올라가 분명히 몬히터스터가 You do not heed my lessons. I've done everything you asked, and all I wanted was the truth. Where did you get your fireblade? 왜 검이 탐났느냐? Why did you hide them? 약간 반항을 하는 것 같아 아빠한테. You said there are consequences to killing a god. You used the blades to kill one. 그래서 이 칼로 죽였다. Who else did you kill? Magni라는 신을 죽인 적이 있거든요. 아빠가 침묵어 어우 oh, 저... 이렇게... 아들이 싸가가 없어졌지 싹수가 왜 그렇게 되니 oh. 아들 어. Congratulations. 엄청 높이 올라간다 100층 되나보다 하여튼 바람기입니다 지금 바람기 다왔나 다왔나? 뭐뭐뭐뭐 어떻게 해요? 어 바로 얘네들 불이네 불이니까 바람이야 뭐바로 얼음 공격으로 바로 뭐야 그렇지 다잡았바어 이거 참. 저 눈깔이 저거 저거.